오늘 새해 신년주일 첫 주일의 성찬식은 특별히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 주일 신년주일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어떤 결심으로 이 한 해를 시작하셨는지요? 사도 바울은 두 가지의 결심을 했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결심은 오직 한 일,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했습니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린다고 어, 그는 결심합니다. 바울은 그냥 잊는다 말하지 않고 잊어버린다고 표현했습니다. 우리가 쓰레기를 내다 버리고 난 후에 그 쓰레기를 다시 주워오지 않는 것처럼 이미 다 지나갔는 일들을 다시 기억해내면서 후회하고 가슴을 치며 억울해하고 분통해 하지 않는다, 그런 결심입니다. 잊어서 버린다는 표현입니다. 그렇습니다. 지난 일들은 다 잊어버려야 합니다. 성공도 실패도 아쉬움도 미련도 다 잊어버려야 합니다. 작년에 성공했다고 올해도 저절로 성공하라는 법이 없습니다. 작년에 실패했다고 올해도 저절로 실패하라는 법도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작년에 성공했던 그 꿈을 꾸면서 노력하지 않다가 오히려 실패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작년의 실패를 기억하면서 그게 징크스가 돼서 또 실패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지혜로운 것은 작년 거는 다 잊어버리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이미 과거로 사라져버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과거는 과거에 묻어버리십시오. 완전히 새로운 마음으로 이 한 해를 출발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지만 사실 잊어버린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자꾸 생각나니까요. 그래서 성경에서 우리가 발견하는 진리는 우리의 최선은 잊어버려지지 않는 그것들을 하나님께 맡겨버리는 겁니다. 맡기는 게 바로 신앙이고 믿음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왜냐하면 주께서 너희를 돌보고 계시기 때문이다. 쉬운 번역으로 얘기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너희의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기고 또 도로 찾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예배당에 오셔서 예배 드릴 때 맡겨놓고는 예배 끝난다면은 저 예배당 문 열고 밖으로 나가면서 도로 찾아가고, 죄를 고백하고 도로 찾아가고, 도로 찾아가지 말, 맡겨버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믿지 못하는 사람은 잊어버릴 수 없습니다. 오직 믿음이 있는 사람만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내다버릴 수 있습니다. 맡겨버릴 수 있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하나님의 용서를 온전히 믿는 사람만이 완전히 나의 모든 삶을, 나의 지난 허물까지도 하나님께 다 맡겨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믿음이 필요한 거죠. 맡기는 것도 믿음으로, 버리는 것도 믿음으로 하는 것이죠. 성경구절 시편 오십오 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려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치 아니하시리로다. 여기도 뭐라 그래요? 네 짐을 다 맡겨버려요. 함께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왜냐하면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이 허락지 않으시기 때문이다. 아까 쉬운 번역으로 했습니다만 본래 개역 개정판에서 읽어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그 이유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니라. 이 구절들은 올해 아, 특별히 암송하시면 참 좋겠다 생각해 봅니다. 제가 너무 청년 시절에 힘들고 어려웠던 삶을 거쳐 살면서 날마다 암송했던, 힘들 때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던 요절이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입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이 날마다 우리의 짐을 져주시는 하나님, 얼마나 감사해요. 예, 혼자 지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짐을 져주신다고 했어요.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지난 한 해의 모든 것을 다 맡겨버리십시오. 실패했던 것도 실수했던 것도, 그리고 심지어는 성공했었던 것도 다 잊어버리십시오. 우리 앞으로 살아갈 삶까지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버리십시오. 자유하게 될 것입니다. 송구영신, 옛 것을 보내고 새로운 것을 맞을 때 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불렀던 복음성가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나의 모든 행실을 주여 기억 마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기쁠 때나 슬플 때 나와 동행하시며 밤낮으로 인도하소서. 나의 모든 실수를 주여 용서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크신 사랑과 하늘나라 영광을 나도 전파하게 하소서. 그런데 후렴이 좀 웃깁니다. 내 형, 모든 형편을 다 기억하시고. 앞에 일 절 기억하세요 혹시? 일 절 첫 줄에 이렇게 써요. 나의 모든 행실을 주여 어떻게 해요?
기억하세요? 아니, 나의 실수를 하나님이 다 기억하시면 우리 못 살아요. 하나님 좀 적당히 잊어버려 주셔야 돼. 아, 이 찬송, 찬양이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 나의 모든 행실은 주님 적당히 <laughs> 기억해 주지 마시고 몇 가지는 잊어버려 주시고, 그렇지만 후렴에 내 모든 형편은 다 기억하시고, 참, 참 이런 기도가 참 하나님 앞엔 참 죄송한 기도지만 그러나 은혜로운 기도예요. 그래도 하나님은 이런 기도를 받아주시는 너그러우신 아버지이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나의 모든 행실을 주여 기억 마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후렴 넘어가갖고 내 모든 같이 읽을까요? 아, 다 같이 볼까요? 음, 내 모든 형편을 다 기억하시고 늘 나와 동행하옵소서. 나의 생명 주 앞에 남김없이 드리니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아멘, 아멘. 잊어버리시죠. 완전히 새로운 마음으로 마치 도화지 한 장을 우리 앞에 이렇게 딱 아무것도 쓰여지지 않는 도화지 한 장, 이천이십오 년 이 한 해 시간을 우리 앞에 던져주신 하나님, 그 도화지에 이제부터 주님과 함께 멋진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가는 이 한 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사도 바울이 결심한 게 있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노라 했습니다. 삼 장 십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달려갈 푯대가 아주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른 고린도전서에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나는 방향 없이 달리지 않았습니다. 허공을 치며 싸우지도 않았습니다. 이게 마라톤 선수와 권투 선수를 기억하면 될까요? 마라톤 선수가 골인 지점을 생각하지 않고 아무데나 막 뛰어간다고 목적지를 갈 수 있겠습니까? 권투 선수가 상대방을 보지도 않고 주먹을 허공을 휘두르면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방향을 똑바로 정해서 달려갔습니다. 허공을 아무데나 치면서 싸우지 않았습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의 푯대가 분명해야 합니다. 살아갈 이유가, 그리고 내가 달려가야 할 목표가 분명히 해야 우리는 달려갈 수 있는 법입니다. 플로렌스 채드윅이라고 하는 수영선수가 서른여섯 살이 되던 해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 사일 날 카타리나 섬에서 캘리포니아 해변까지 수영을 해서 도착하겠다고 언론에 발표를 했습니다. 수많은 언론에서 취재 경쟁을 벌였습니다. 열여섯 시간을 수영을 했습니다. 쉬지도 않고. 그런데 갑자기 눈앞에 나타난 안개 때문에 앞이 보이지 않자 그만 얼마 수영하지 못하고는 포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구명선을 타고 육지에 도착해보니까 그 포기했던 곳에서 육지까지 거리가 오백 미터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실력으로는 오 분도 안 걸리는 거리. 그런데 눈앞에 육지가 보이지 않으니까 얼마나 앞으로도 얼마나 더 멀리 가야 할지 몰라서 그만 힘맥이 빠져서 포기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는 언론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추위나 피곤 때문이 아니라 안개가 내 눈앞을 가려서 실패했습니다. 우리 눈에 뭐 희망이 보이지 않으면, 살아야 할 목표가 보이지 않으면 힘을 잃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푯대가 없는 인생, 목적이 분명하지 않은 인생은 방황하게 되어 있습니다. 표류합니다. 술에 매이고 게임과 쾌락에 중독되어 인생을 낭비합니다. 하지만 목표 있는 삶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똑바로 힘이 넘쳐서 달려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 힘찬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내가 살아야 할 이유, 내가 달려가야 할 목표를 확인해 보십시오. 목표라고 다 같은 목표가 아닙니다. 흔들리는 푯대는 푯대일 수가 없습니다. 학교에서 아이들이 제식훈련을 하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가 했는데 이 줄이 삐뚤 삐뚤 이렇게 걸어옵니다. 선생님이 하도 답답해서 맨 앞에 걸어오는 학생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 이놈아, 앞이 무엇이든지 앞에 목표 지점을 딱 정해놓고 그걸 보면서 똑바로 와. 네. 그랬는데 두 번째 또 가는 데에도 보니까 더 삐뚤어집니다. 그래서 그 학생에게 물어봤습니다. 너 뭘 목표를 잡기는 잡았냐? 예. 내가 잡은 목표, 푯대가 뭐냐? 그랬더니 저 앞에 언덕에 풀 뜯어먹고 있는 소를 바라보고 왔다는 거지. 소가 풀 뜯어먹으면서 여기로 가니까 여기로 가고 저로 가니까 저로 가고, 움직이는 푯대는 없는 것보다 차라리 못합니다.
잠깐 후에 사라져버릴 찰나적인 푯대는 참된 푯대가 될 수 없습니다. 진정한 푯대는 영원한 것이어야 합니다. 시간이란 시험대 앞에서도 변하지 않는 것이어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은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사도 바울이 쫓아간 푯대는 잠시 있다 사라지는 돈, 재물이 아니었습니다. 덧없는 인기나 명예도 아니었습니다. 잠깐 후에 남에게 넘겨줄 권력도 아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쫓아간 푯대는 우리 인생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기꺼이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죽기만 한 게 아니라 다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약속하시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위로 격려하시는 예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집을 마련하고 다시 와서 너희를 내가 있는 곳으로 데려가겠다 하고 재림을 약속하셨던 그 예수, 바로 그 예수님의 사도 바울이 목숨 걸고 쫓던 흔들리지 않는 푯대였던 겁니다. 사실 사도 바울도 처음에는 엉뚱한 푯대를 향해 달려가던 사람이었습니다. 잠시 사라져버릴 인간의 율법을 사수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종교 제도를 위하여 다른 이들의 목숨을 빼앗는 데 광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순간 삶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이유와 목표가 달라졌습니다. 그 분명한 목표를 향해 죽을 때까지 흔들리지 않고 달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죽음 직전에 자기의 가장 사랑하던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편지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노라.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해 면류관이 예비되었을 것이다. 푯대를 향하여 올곧게 달려갔던 사도 바울의 삶. 유명한 역사가 토인비는 그의 인생을 이렇게 적어놓았습니다. 바울을 싣고 가던 배는 유럽을 싣고 가는 배였다. 바울은 한 사람의 인생을 산 게 아니었습니다. 바울의 생애는 유럽의 역사를 뒤바꿔 놓는 놀라운 삶이었습니다. 오늘날 너무 많은 사람들이 너무 사소한 것에 목숨을 겁니다. 술 한 잔에 목숨 걸고 돈 몇 푼에 평생 사온 명예를 걸고 게임 한 판에 자기 인생을 겁니다.
묻습니다. 요즘 무엇에 목숨을 걸고 사십니까? 왜 사십니까? 뭘 위해 살 겁니까? 흔히들 공수래 공수고 빈손 들고 왔다가 빈손 들고 간다고 말하지만 사실 엄밀히 말하면 빈손 들고 왔지만 갈 때는 빈손 들고 가지 않습니다. 뭔가 흔적을 남기고 우리는 가게 돼 있습니다. 냄새나고 추한 흔적이든지 성실하고 아름다운 흔적이든지 우리가 떠난 자리에는 언제나 흔적이 남을 것입니다. 위대한 시성 타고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음의 신이 당신의 문을 두드릴 때 당신 생명의 광주리 안에 무엇을 담아 그 앞에 놓을 것이냐. 나의 마지막 숨결을 몰아칠 그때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무엇을 내어놓으시겠습니까? 존 웨슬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장차 하나님 앞에 설 때 세 가지 질문을 받을 것이다. 첫째, 내게 준 시간을 어떻게 썼느냐? 둘째, 내게 준 돈을 어떻게 썼느냐? 셋째, 내게 준 자녀를 어떻게 가르쳤는가? 여러분도 느끼시지만 이천이십사 년 작년 한 해는 정말 혼란스러운 한 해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는 해방된 지 팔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올해의 형편은 어떤가요? 국론은 분열되고 사람들은 모두 이리저리 이쪽 저쪽으로 갈리고 심지어 민주주의의 근간인 삼권 분립의 원칙조차 지켜지지 않은 채 소위 전문가라는 사람들조차 편가르기에 분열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세 가지 말씀드립니다. 첫째, 믿음을 확인하십시오. 무슨 믿음이냐면 정치가 몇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세상과 역사의 주인이심을 믿으라는 얘기입니다. 못 믿을 것 같고 지금은 온갖 다른 사람들이 역사를 그냥 망가뜨려 놓은 것 같지만 그러나 그 배후에서는 여전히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그 모든 사람들, 즉 불신자 그리고 신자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주관해 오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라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강팍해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백 년 동안 노예로 살던 사람들을 해방시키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의 손으로 타락한 유다 백성들을 두들기시고 가르치셨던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불신자 고레스 왕의 권세로 유다 백성들을 칠십 년 만에 고국으로 해방시키고 돌아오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믿는 사람만 쓰신 게 아니었습니다. 지금도 이재명 대표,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그 이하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장졸로 쓰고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믿을 수 없는 것 같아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것을 믿는 우리만이라도 분열의 추념을 들지 않고 화평케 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피스메이커가 되어야 합니다. 분노와 미움은 이성을 잠재웁니다. 화가 나면 정상적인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미움을 조장하면 다 나쁜 놈들이 돼버리고 맙니다. 그렇게 살다가 보면 둘 다 다 망하고 말 겁니다. 어떻게 하든지 우리는 양쪽을, 저기 무슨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 나왔던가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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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양쪽을 좀 열정절 시키면서 이성적으로 잘 판단해서 서로 조금씩 양보하면서 아름다운 조국을 만들어 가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성숙한 민주국가로 다시 한번 통일된 한국으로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사실 돌이켜보면 제가 대학 다닐 때에 삼선 개헌 반대로 최루탄을 무시면서 사 년 동안 다녔습니다. 제대로 공부해 본 적 별로 없습니다. 신학교 일 학년 때 박정희 대통령이 총탄에 맞아 서거하시고 그 다음에 혼란 이후는 말도 못합니다. 저는 신학교 기숙사에서 한강 다리로 탱크가 지나가는 것을 그 새벽에 보아야만 했던 사람입니다. 전두환 시절에 광주 사태가 났고 노태우 시절에 부산에서 목사 시무하면서도 교인들과 함께 밖에 나가서 함께 데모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때 생각하면 요즘 당장 망할 것 같이 사람들이 선동하지만 안 망합니다. 결코 안 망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당신의 거룩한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잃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몇 년 전 화재 현장에서 여섯 명의 소방대원이 순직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이 평소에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내 목숨을 바쳐 죽을 수 있다면 그 직업은 성직이다. 그 직업은 성직이다.
목사만 성직이 아닙니다. 설교하는 것만 거룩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경영의 달란트로 세상 속에서 기업을 일으켜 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음식을 주고 직장을 주고 하나님이 주신 재능으로 의술을 발전시켜서 많은 생명, 죽어가는 생명을 구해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과학기술을 일으켜서 많은 이들을 안전하게 살아가도록 돕는다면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마음으로 비록 가진 것 없지만 옆에서 고통 속에 신음하는 사람들을 섬기면서 사랑한다면 그 모든 것이 다 성직이라고 믿습니다. 성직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 재물, 재능, 하나님의 원하시는 목적을 위하여 올 한 해 최선을 다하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기적을 행하시는가를 지켜보십시다. 출애굽기 십사 장에 어, 뒤에서 어, 애굽 병거들이 쫓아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분해서 소리칠 때 모세는 외쳤습니다. 잠잠하라. 오늘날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다. 너희가 본 애굽 군들은 다시 너희가 보지 않을 것이다. 잠잠하여 우리라도 제정신 좀 차리고 하나님의 평화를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푯대가 되시는 주 예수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인도하시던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 한 해 동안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서라 하시면 서고 가라 하시면 주저않고 갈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한 해 동안 세상의 모든 골리앗들을 넉넉히 무너뜨리는 믿음의 다윗들이 다 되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